예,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David King입니다. 오늘은 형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건 뭐 형법 공부를 오래 했는데도 막연한 그게 있거든요. 그것은 바로 형법 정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조문을 한번 다루어 보아야 되겠다 이래 생각하면서 기본서를 보니까 이 뭐 조문 정리하는 이런 어떤 개인적인 여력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서를 안 보고 조문과 판례를 통해서 형법을 이해하는 그런 공부를 요즘 하고 있고, 하고 난 뒤에 필요하다고 본 공부, 이렇게 형법을 발표하는 것도 공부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한 걸 좀 발표를 해서 또 같이 법, 법, 법학적으로 어, 뭐, 또 생각이 있는 분과 유대하고자 합니다. 함께 또 공부하면 또 공부의 유익이 많거든요. 그래서 또, 또 정치적으로 또 우리 사회가 너무나도 이렇게 엉망인 상태인데, 이러한 것을 개선하고자 하는 어떤 의지와 의지를 가지고 있고, 앞으로도 또 지속적으로 우리의 어떤 연대들이 공부나 자격 취득뿐만 아니라 사회 개선과 인류에게 기여할 수 있는 이러한 음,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면 지속적으로 연도를 해서 우리 가치를 실현하는 것도 어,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모임도 할 예정이오니 그 댓글 남기시고 또 모임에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의기투합해서 열심히 공부한다면 뭐 로스쿨이면 어떻고 사법고시생이면 어떻겠습니까? 그죠? 함께해서 우리가 어떤 진보적인 그러나 진정 필요한 이 시대의 어떤 빛과 소금 같은 역할을 해서 나도 승리하고 우리 사회도 승리하고 국가도 승리하고 또 인류에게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지식인으로서의 참된 역할을 우리가 할 수 있다 하면 그것만큼 또 좋은 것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 시대에는 바로 또 그러한 지식인들이 필요하고, 이 새로운 어떤 정보통신의 사회 전환기 시점에서 어떤 세계를 어떤 선도해 나갈 수 있는 어떤 주도적인 입장을 우리가 가지고 행동해야 될 시점에 와 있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형법 공부 한번 시작해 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삼백사십칠 조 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람을 기망하여 삼백사십칠 조 일 항 사람을 기망하여 어, 재물을 받거나 재산상 이익을 취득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기의 금액이 이제 뭐 또 많아지면 가중처벌 되겠죠. 사기치고는 너무 이제 적고, 전항의 방법으로 제삼자로 하여금 재물을 교부를 받게 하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게 한 때에도 어, 전항의 형과 같다. 그것이 국가공무원이 자기가 직접 범죄 안 하고, 그렇죠. 그 정보를 제삼자에게 자기 지인이나 주변 친인척이라든지 에게 전해주어서 이익을 취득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뭐 최근에 있는데 한 삼사십억 이익이 생긴다 하죠. 판매 차익이. 그러면 그 중에 삼분의 일은 자기가 먹는 거죠. 그래서 평생 공무원 생활하는 것보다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탕 하게 되는 거예요. 제삼백십일 조 모욕죄. 공연히 사람을 모욕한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취한다. 사람 모욕해서 있잖아요. 뭐 벌금 받으면 오십만 원이나 이백만 원 이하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렇다면 모욕죄가 구체적으로 뭔가 이죠. 그럼 이런 예가 판례에 있습니다. 이천칠 년 판례가 있는데 부모가 그런 식이니 자식도 그러하다. 이러한, 이러한 것은 모욕죄가 아닌 걸로 이천칠 년 판례가 나왔습니다. 대부분 판례인데 그 판례의 요지가 뭐냐면 상대방의 기분을 다소 상할 수 있다. 그, 있다 하더라도 그 내용이 너무나 막연하여 그것만으로 그 상대방의 명예의 감정을 해하여 형법상 모욕죄를 구성한다고 보이는 것은 어렵다고 한다. 그렇죠. 부모가 그러하니 자식도 그렇다면서 뭐 이 정도는 사실 그 내용이 너무 추상, 추상적이어서 다소 불쾌감을 줄 수 있다. 이런 말 들으면 부모가 저러니까 자식도 저렇다 이런 말 들으면 불쾌는 하지만 이 모욕죄 정도는 아니라고 이 재판부는 이천칠 년도에 이제 본 것이죠. 또 모욕죄 이천삼 년 판례를 보면 여기서 말하는 모욕이란 사실을 적시하지 아니하고 사회, 사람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추상적인 판단이나 경멸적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삼 년 판례는 추상적 판단이나 경, 경멸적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다. 이게 바로 모욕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을 적시하여 정말 저거 친일파 후손 아이가 이 사실 적시하는 것이죠. 모욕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친일파 청산, 그렇죠. 그리고 신용훼손, 제삼백십삼 조 신용훼손, 허위의 사실을 유포하거나 기타 위계로서 사람의 신용을 훼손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하죠. 허위의 사실을 유포하거나 기타 위계로서 사람의 신용을 훼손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그렇죠. 그 보면 최근에 보면 그 한동훈 검사의 어떤 기소 내용 보면 그 유모 씨 허위 사실 유포, 그렇죠. 그 검찰에 대해서 검찰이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했다라고 주장을 해서 허위 사실 유포했다는 거, 계좌 추적했다 그러면 이런 이야기를 적나라하게 이야기해갖고서 그것도 여러 차례 이야기해서 그 검찰에서 지금 기소를 한 내용인데, 기소는 어제 됐죠. 그죠? 삼백십사 조 업무방해 제십삼 조의 방법 또는 위력으로서 사람의 업무를 방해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그렇죠. 허위의 사실을 유포해서, 그렇죠. 이것이 이 업무를 방해한 자는, 그게 삼백십삼 조 신용훼손의 죄를 통해서 업무를 방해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피고소인 유 씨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위력이란 형법 제삼백십오 조 소정의 입찰 방해죄에 있어 위력이란 사람의 자유의사를 제압하고 놀, 혼란케 할 만한 일체의 유형적, 무형적 세력을 말하는 것이다. 유형적, 무형적 세력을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 예를 들자면 폭행, 협박, 물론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음, 권세에 대한 압력 등을 포함하는 것이다. 그죠? 이것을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뭐 사회적, 경, 경제적, 정치적으로 압박당할 이유가 없는데 그러한 것을 동원해서 사람의 신용을 훼손했다 하면 이것이 위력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허위 사실을 유포하거나 하죠. 위력으로서. 그래서 거의 이게 위력적이라는 거 거의 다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나 뭐 검사장인데 뭐 그렇죠?
내 뭐 돈 많은데 이 지역 뭐 무슨 무슨 연합회 뭐 조폭들이 그 많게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한다는 자체가 바로 위력이 된다는 것이죠. 이거, 이것을 통해서 어, 업무 방해를 하면 오 년 이하의 징역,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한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어, 그 우리가 이 보면 이제 법률 행위가 있지 않습니까? 어, 만약에 백사 조인 같은 경우에는 불공정한 법률 행위인데 당사자의 궁박, 경솔, 뭐 무경, 무경, 무경험으로 인하여 현저하게 공정을 잃은 법률 행위는 무효로 한다. 이렇게. 그 어떤 사람이 자기가 법률이라든지 기타 그런 거 잘 모르는 데 있잖아요. 촌에 내려가서 십억이나 빚지게 만들면 이거, 이거는 상당히 법률상 불공정한 법률행위예요. 십억이나 하면 백만장자거든요. 백만장자. 옛날 한 뭐 삼십 년, 이십 년 전만 해도 뭐 십억, 십억 크면 대단한 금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형법 제, 민법 제사 조에 보면 불공정한 법률행위, 당사자의 궁박, 경솔 또는 무경험으로 인하여 현저하게 공정을 잃은 법률행위는 무효로 한다. 그래서 이런, 이런 어떤 사기꾼들에게 어, 어떤 당했다는 사람은 요즘 또 자세히 아, 알아주시고, 또 백일 또, 또 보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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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리고, 그리고 또 민법 제백삼 조에 보면 반사회 질서의 법률행위가 있어요. 반사회 질서의 법률행위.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법률행위는 무효를 한다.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행위는 법률로 위반한다. 그렇죠? 어, 이를테면 촌에 내려가서 뭐 이래 학교를 하려는데 갑자기 뭐 이러쿵 저러쿵 해서 십억이나 빚이 생겼다. 그죠? 이것도 분명히 한번 해야 되고, 이러한 법률, 그 반사회적인 법률 행위는 무효로 한다 하는 것은 또 일반인들 잘 모르시니까 꼭 한번 알아보시고, 어, 법률적인 조문을 많이 받도록 하십시오. 검찰이나 경찰이나 이 인권 변호사들이나 요즘 뭐 로스쿨에 보면 많은 변호사들이 있으니까 가서 상담을 많이 해보시고 물어봐야 돼요. 가만히 있는 것보다 물어보는 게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된다. 그렇죠?